오늘 유해먹이다.
이 유튜버들이 이걸 왜 먹는지 직접 먹어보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 니놈은 안 먹고 나만 먹어서 고생하게 만드는 컨텐츠.
아 됐고, 왜 시작부터 시비야?
지는 시작부터 니 거면서.
궁시렁 그만하고 이거나 받아.
이? 이게 뭐야? 생선이랑 알이랑 붙어있는 것 마냥 생겼는데?
오스시야니싱이야.
이 오시아닌?
오스시야니싱.
이 오스시아이싱?
아 됐고, 말장난하고 있었네. 그만해.
아이, 걸렸네. 이런 건 어디서 산대야?
인터넷 가면 사오만 원에 팔아.
그래서 이게 뭔디?
오스시야니싱.
이? 아니 오늘 왜 그런데야? 이름은 아까 다 말해놓고서.
아 됐고, 청어와 청어알을 함께 조미액에 절여 만든 제품이야.
저거 재미 들렸어 저거. 이 이런 걸 어디다가 쓴대야?
그대로 먹어도 되고 초밥 만들어도 되고 롤 만들어도 되지.
야, 신기하네. 이거 그냥 딱 뜯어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.
아 됐고, 그걸 왜 통으로 먹어? 칼로 적당히 썰어 먹어야지.
아 예? 아 이렇게 이쁘게 썰면 되지 뭘. 음, 이 새콤달콤하고 오독오독하고 청어향이 확 올라오네.
맛은 어때? 비리진 않아?
이 원래 청어향이란 게 살짝 비릿한겨. 살짝 비리지.
뭐 식감은 만족할 만해?
야, 식감은 청어알 톡톡 터지는데 기가 막히다.
비슷한 음식 생각나는 거 뭐 있어?
이 시메사바, 시메사바에 날치알 이렇게 올려갖고 먹으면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?
그래서 유튜버들이 왜 먹는지 알 것 같아?
이 요거? 야, 생긴 거 신기하고 먹을 때 소리가 오독오독하니 좋네. 그래서 먹나 보다.